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두 맹인이 뒤따라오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실 때까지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능히 너희 눈을 뜨게 할 줄을 믿느냐? 그들은 간절히 대답했습니다. 주여, 그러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당부하셨지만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의 소문을 온 땅에 퍼뜨렸습니다. 그들이 나간 뒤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사람이 예수님께로 데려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으시자 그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리들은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불신하며 말했습니다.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님은 성과 촌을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많은 무리를 보신 예수님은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들은 목자 없는 양처럼 고생하며 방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들을 보내달라 하라. 두 맹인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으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열쇠입니다. 귀신을 내쫓고 벙어리를 고치신 예수님은 단순한 치료자가 아니라 영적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시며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분의 마음은 늘 고통받는 자에게 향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잡을 교훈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갈 때 치유와 구원을 경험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일꾼으로 부름받는다는 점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